초보분들이 머신러닝을 하는 데 있어가지고 처음에 제약사항 중에 하나가 TensorFlow를 설치하는 환경 구성하는 것도 까다롭고 그 다음에 PC도 사양이 좋아야 한다는 그런 문제들 때문에 걸림돌이 있었죠. 그런데 구글 Colaboratory를 이용을 하면은 완전히 무료고 웹상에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건너뛰고 바로 시작할 수 있게 됩니다. 여기에는 TensorFlow 등 기본 패키지들이 이미 설치가 돼 있기 때문에 그냥 여러분들은 웹을 열고 주피터 노트북 같은 식으로 사용하면 됩니다. 물론 제약도 있긴 해요. 오랫동안 돌려야 되고 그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직접 컴퓨터에서 해야 되겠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지금 처음 시작해가지고 초보로 웹에서 딥러닝 또는 머신러닝을 실행하기에는 그럭저럭 괜찮습니다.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플러스 버튼 눌러서 코드 자리 있죠. 먼저 어떤 컴퓨터가 제공되는지 살펴보기 위해 가지고 느낌표 하시고 df 그 다음에 -h라고 하시고 실행을 할 때는 여기 플레이 버튼을 클릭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이 컴퓨터의 사양이 나오는데 여기 보시면은 하드디스크로 114기가짜리가 제공됐고요. 사용된 건 지금 33기가, available 82기가다 이렇게 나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또 넣어도 되지만은 또 이렇게 플러스 눌러가지고 코드하고 이번에는 메모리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메모리에 대한 정보가 이렇게 나오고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은 플러스 눌러가지고 코드 해서 사용을 하면 됩니다. 그럼 CPU 정보도 한번 볼까요? 이거는 뭐 정보 지금 확인해 보려는 겁니다. 여러분들한테 주어진 이 컴퓨터. 다시 CPU 정보, CPU info 이렇게 해서 나오고 2.3GHz dual core CPU라고 확인을 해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현재 컴퓨터를 한번 확인을 해봤고요. 또 여기서는 CPU 말고 GPU 등 여러분들이 선택을 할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 GPU로 하면 이제 더 빠르겠죠. 그리고 TPU는 Tensor Processing Unit으로 딥러닝 전용의 CPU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선 GPU로 선택을 해가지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이 GPU 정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SMI입니다. 다시 그러면은 CUDA 버전 10.1이라고 나옵니다. 이제 우리 여기서 사용할 TensorFlow의 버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기서부터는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시는 게 좋아요. import 하신 다음에 TensorFlow라고 해주시고 나서 여러분들이 짧게 줄여 쓰기 위해 가지고 TF 뭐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면 돼요. 이건 뭐 TF라고 해도 되고 다른 걸로 해도 되는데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TF라고 많이 쓰고요. 그리고 나서 이 TF라고 해준 것을 버전을 좀 체크해 보고 싶으면 버전 이렇게 쓰면 됩니다. 그리고 요거를 눈으로 보려면 프린트 해야 되겠죠. 그래서 프린트 이렇게 하면은 이 명령을 사용을 하면은 이제 프린트 돼서 나와요. 그래서 실행을 해보면은 지금 2.2.0 최신 버전을 사용하고 있는 것을 지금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됨으로써 우리는 학습을 할 준비를 끝냈습니다.